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삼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유달리 풍족한 재물운이 사방에서 왕성하게 솟고 있으니 하는 일마다 이익이 많겠다. 재운이 있어 재물을 얻을 수는 있지만 사소한 이익에 집착하면 잃는 것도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겠다. 특히 사람과 사람 사이가 멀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한다. 조만간 그 의미를 알게 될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필요 이상으로 민감하지 말라. 순리대로 진행되니 명심해야 한다. 천구백육십 년생. 외출이나 여행은 되도록이면 삼가는 것이 좋다. 특히 후배와의 외출은 삼가하라. 천구백칠십이 년생. 현실을 직시하고 이익에 초점을 맞춰라. 사소한 의견 충돌로 서로의 득을 놓칠 수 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공부에 대한 열정이 매우 높아지는 하루다. 약간의 인내심만 더하면 되겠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몸과 마음이 들뜨기 쉽겠으나 이는 상서로운 기운 때문이니 염려할 필요 없다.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마음이 콩밭에 가 있으니 현실에 소홀해지는 것을 어찌할 수가 없겠구나. 이를 버리지 않는 게 좋겠다. 의를 밝히고자 한다면 먼저 독서를 해야 유리하겠다. 오늘은 독서하기에 좋은 날이다. 가장은 자식들과의 대화에서 권위의식을 내려놓는 게 좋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부부간의 오랜 정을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있다. 감동스러운 하루가 될 것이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자녀 문제로 부부간에 약간의 대립이 있을 수 있다. 자녀에게 판단을 맡기도록 하라. 천구백칠십삼 년생. 예전에 비해서 재정적 상황이 호전되나 이성과 삼각관계로 인해 마음고생을 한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뜻밖의 상황에 처하는 덕분에 평소에 원하던 일을 제대로 추진할 수 있는 입장이 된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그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사람이 나타나 행운을 선사하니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자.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주위 사람 중에 미혼인 사람이 있으면 오늘 당신은 그 사람에게 사랑의 전령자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중개업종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오늘은 다른 날보다 성과가 좋은 날이다. 사람과 사람의 만남에서 이익이 생길 수 있을 것이니 만남을 소중히 여겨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오늘은 비밀이 없어야 한다. 비밀은 언젠가는 밝혀질 순간적인 미봉 책임을 잊지 말라. 천구백육십이 년생. 급하게 진행하는 일은 반드시 체하게 된다. 급하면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생각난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새롭게 시작한 일에는 자신이 없다. 그러나 자신감 있게 당신의 일들을 진행하는 게 유리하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이웃이나 동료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큰 소리가 나오지 않도록 민첩한 대응이 필요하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시시비비를 가리려면 자신이 먼저 떳떳해야 한다. 비밀을 가지고 있다면 숨길 수 없다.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외출할 일이 생기면 오전 중에 다녀오는 게 유리하다. 산모는 출산이 예상된다. 학습 중인 사람은 다른 유혹에 빠지지 말고 노력하는 자세를 보여라. 새로운 일을 하게 될 기회가 오겠지만 아직은 때가 이르니 기다리는 마음으로 양보하라. 바둑 한 수로 미래를 담보할 수는 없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아껴둔 재물이 있으면 오늘 사용하는 게 좋다. 망설이면 나중에 아쉬움이 남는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자중하고 조심스러운 하루를 보내는 게 좋다. 오늘은 아군보다 적군이 더 많이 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혼자만의 고통을 다른 사람에게 전이시키지 않도록 하라. 나눌 수 없는 아픔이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햇볕을 많이 쬐라. 우울함이 사라진다. 몸을 최대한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라. 좋은 기운이 스며들 것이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행운이란 눈먼 장님이 아니다. 때문에 대개 부지런한 사람을 찾아간다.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단기적인 매매 이익이나 금전적 이익이 생길 수 있다. 자금은 가급적 지출하지 말고 저축하여 나중에 있을 지출을 대비하는 것이 유리하다. 성인의 생각은 멀리 있으나 우자의 생각은 코앞에 있다. 작게 이기지 말고 크게 이기는 게 유익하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작은 집이라도 마음이 진실한 친구로 가득 채울 수 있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주위에 내 편이 없는 것이 무척이나 안타까운 때이다. 무엇이든 신중하자. 천구백칠십육 년생. 자신을 치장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라. 자신의 모습은 자신이 가꾸는 것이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눈물을 아무리 막으려 해도 흘러내린다. 흘러내림으로써 마음이 진정될 것이다. 이천 년생. 이것이 기회다 싶으면 앞뒤 가릴 필요 없다. 느낌으로 선택하라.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만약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면 길하나 처음부터 너무 무리한 계획은 당신을 쉽게 지치게 한다. 허영심이나 자존심 때문에 허세를 부리면 될 일도 안 된다. 항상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더라도 얼마든지 존중받을 수 있음을 명심함이 옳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옷은 새 것이 좋으나 사람은 오래 사귄 사람이 좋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한 것 이상으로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자긍심을 가져도 좋겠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모든 문제의 근원은 욕심이다. 욕심을 버리고 초심으로 돌아간다면 능히 이루게 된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이해 타산을 따져 친구 관계를 청산하거나 직장 생활을 잠시 중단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천일 년생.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지나친 긴장으로 인하여 실수할 수 있으니 긴장 완화가 필수적이다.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기존에 있던 대인관계를 잃을 수 있다. 한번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는 건 어려운 일이니 언행일치를 드러내라. 인생에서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는 일이다. 절친한 친구의 장점만 눈에 보이니 부러운 일이다. 그렇다고 편승하는 것은 인이 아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당신의 가슴 속에 당신의 운명의 기운이 있다. 그 기운은 작아 보이나 아주 밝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미래를 생각하며 괴로워하지 마라. 현재를 지성의 칼로써 미래를 향해 맞닥뜨려라. 천구백칠십팔 년생. 작은 노력으로도 큰 행운을 얻을 수 있는 시기이니 놓치지 말고 기회를 잡아라. 천구백구십 년생. 현상 유지만 생각하면 오히려 저조해질 수 있으니 보다 큰 성공을 추구해야 한다. 이천이 년생. 쉽게 만나기 힘든 사람을 만나게 되니 자신의 속 마음을 털어놔도 될 것이다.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재산 증식의 기회가 있다. 매매나 계약에 있어서 약간의 이익만 있으면 진행하는 게 유리하다. 자기가 생각한 이상으로 훗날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경쟁자와 화합을 도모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 하루의 손익에는 마이너스 일수는 있어도 일 년의 손익에서는 이익이 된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내가 잘 사는 방식과 남이 잘 사는 방식은 다르다. 내 방식이 옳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다 부질없다. 오늘은 가정의 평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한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혈육과 약간의 말 다툼이 예상된다. 속마음은 안 그렇기에 금방 오해가 풀릴 것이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당신의 앞에 있는 진실과 싸우지 말고 직시하라. 뭔가 뜨거운 것을 느낄 것이다. 이천삼 년생. 만약 당신에게 빚이 있다면 다른 것은 생각하지 말고 빚부터 갚아라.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지금까지 노력해왔던 일들의 성과가 눈앞에까지 왔다. 중요한 시기이다. 힘들었기에 이쯤에서 멈춰야 할 것인지 인내를 가지고 좀 더 공들일 것인지 선택해야 한다. 어느 것도 괜찮다. 변하지 말아야 할 것은 처음에 계획했던 마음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자신감 있는 당신의 모습에 가족들도 당신을 존경하고 믿음직스럽게 생각할 것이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그다지 큰 실속은 없는 바쁜 하루가 예상되지만 보람찬 무형의 결실을 얻게 된다. 천구백팔십 년생. 오늘 하루는 다른 날보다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라는 옛 속담을 명심하는 게 좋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무리한 작업으로 인하여 피곤함이 몰려들어 나중에는 큰 화를 당하니 미리 대비하라. 이천사 년생. 모든 일은 용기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응대를 하느냐이다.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지금은 당신 스스로 상대방에게 머리를 숙일 줄 아는 현명함이 필요하다. 괜한 자존심으로 큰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현재의 일을 위해서 상대방에게 머리를 숙일 수도 있는 것이다. 훗날 상대방이 당신의 관대함에 머리를 숙일 것이다. 결정은 신중하고 빨리 하는 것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지름길이 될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아직 건강하다. 희망을 잃지 않도록 하라. 천구백육십구 년생. 환경적인 요인을 탓하기보다 자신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 지금은 절실히 필요한 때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가급적이면 여행이나 먼 길을 떠나지 않는 편이 좋다. 이동 중에는 무리가 따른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다른 사람의 고민을 들어주고 힘을 북돋아준다면 그에 합당한 덕이 쌓일 것이다. 이천오 년생. 약간의 금전적인 이득을 원한다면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자동 해결될 것이다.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되도록 언행은 삼가하는 것이 신상에 좋을 뿐 아니라 가까운 곳에서의 귀인을 맞이할 확률이 높다. 시작과 같은 마무리가 힘드니 고생스럽더라도 마지막까지 인내심을 버리지 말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깔끔히 마무리하라. 인내를 가지고 자기 개발에 힘을 쓸 시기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지금 기분을 바꾸고 싶다면 당장 누군가를 사랑해라. 천구백칠십 년생. 신규 사업이 좀처럼 자리를 잡지 못하는 것 같으나 조금만 더 의지를 갖고 버텨라. 천구백팔십이 년생. 구설수가 있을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행동거지를 조심하도록 하자. 큰 문제는 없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지금 당신의 마음이 평온하다면 진실하기 때문이다. 이천육 년생. 헤어진 뒤 안타까워했던 사람이 당신을 찾아온다. 기쁜 마음으로 맞이해야 할 것이다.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서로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 마음이 편치 않을 수도 있는 날이다. 세상 이치도 다 그런 거다. 자신이 원하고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는 건 하나도 없다고 느껴지는 그런 날이다. 하지만 조만간 음지에 햇볕이 드니 새로이 발생할 것들에 대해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도록 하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재정적 상황이 이전보다 호전된다. 누군가 주변에서 당신을 지원해주는 사람이 생긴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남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과 무조건 찬성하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 소신 있게 듣고 판단하라. 천구백칠십일 년생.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인하여 오랫동안 원하던 일들이 결실을 맺는 하루가 될 것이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일정한 소득도 없던 터에 뜻하지 않게 소득이 생긴다. 상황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진다. 천구백구십오 년생. 조급하게 굴지 말고 차분하게 기다리면 행운은 스스로 당신께 몰려들 것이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